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네, 하나님을 경외함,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오늘 일찍이 열왕기상 삼 장에서 솔로몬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했던 적이 있죠. 하나님 꿈속에 솔로몬이 나타나서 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한테 뭐 해줄고? 그러자 솔로몬이 대답하기를 우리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이만한 백성들을 나에게 맡겨주셨는데 나는 어린아이라. 어, 나는 어린아이라. 어, 출애굽할 줄을 모르는 어린아이라. 이만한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 듣는 마음, 샤마, 샤마, 샤마의 마음을 나에게 주소서라고 기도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에 대한 감동이 있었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부귀영화도 구하지 아니하고 어, 이렇게 지혜로운 마음, 듣는 마음을 주, 어, 구했으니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 영화도 내게 주겠다. 어, 보너스를 엄청 받죠. 그런 인생을 살았던 솔로몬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지혜로움이 이제 발휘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스바의 여왕이, 스바는 오늘날 말하면 저 이디오피아 좀 된다 그러죠. 스바 여왕이 여호와 이름으로 말미암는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했다. 솔로몬의 명성이 얼마나 널리 퍼졌던지 저 아프리카까지 이렇게 전파됐던 걸 봅니다. 그, 소, 그 소문을 듣고 그냥 저 사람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끝내버리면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굳이 꾸역꾸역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했다. 근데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올 때에 그 일행들의 모습을 보니까 예루살렘에 이르는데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도 많고 금과 어, 보석과 이런 것들을 낙타에 실어가지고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의 마음에 맞는 것을 다 말하매, 음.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막힘이 없었다는 얘기죠. 말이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그랬더니 그 대답을 들은 스바 여왕이 감동한 겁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이며 그 시종들이 있어서 이렇게 섬기는 것과 그들의 관복 또 술 관원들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인 것뿐만 아니라 그건 소문보다 더 훌륭합니다 라고 마음껏 어, 이렇게 예, 지켜 세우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음, 부러움의 고백을 하는데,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그러니까 사실 맞는 말이기는 하죠. 어, 지혜로운 대답을 들을 수 있고 지혜로운 말을 들을 수 있으니까 복되다. 어, 그러면서 막 온갖 가지 선물을 주는데 십 절 선물의 내용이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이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다. 이게 이게 히람이 솔로몬이 주었던 금의 내용과 또 같네요. 어, 백이십 달란트는 뭐라고 그랬어요? 몸종 십팔만 명 정도를 살 수 있는 엄청난 금액이라 그랬죠? 어, 그 정도의 많은, 어, 금을 뿐만 아니라 향품, 보석 이걸 왕께 드렸다. 그러니까 스바의 왕이 솔로몬 왕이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최고의 선물을 지금 솔로몬에게 안겨준 겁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오고 어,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 당시 두로와 시돈, 즉 두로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조선술에 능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그 오빌은 정확하게 오빌이 어디냐? 학자들마다 다양한 어, 그런 말들이 있어요. 음, 근데 어찌하든 오빌은 금이 많은 지역인 것만은 분명하다. 그래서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해 왔다. 그리고 그 백단목으로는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었고, 또 뭐 수금과 비파 이런 악기들을 만드는 데에 그 백단목이라는 나무가 쓰여졌다. 그러니까 백단목은 백향목과는 또 다른 그러나 아주 존귀한 그런 재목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더라. 그러니까 희귀한 어, 재목을 수입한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수입산 어, 어찌 보면 목재가 된 거잖아요. 수입산 목재. 그러니까 목재에도 그 품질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 솔로몬이 수입했었던 이런 목재들은 어찌 보면 일 등급 상품 어, 이런 재목이었다라고 말 수가 있죠. 어, 그러면서 솔로몬에게 어, 선물을 주었던 이 스바 여왕에게도 또 솔로몬도 더불어 선물을 필요한 대로 이렇게 다 공급해 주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스토리예요. 그러면 지금 이 스바 여왕이 오게 된 동기가 뭐예요? 솔로몬에 대한 명성과 지혜로움에 대한 소문이 있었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소문이라는 건 저절로 나는 게 아니죠. 누군가가 소문 내는 자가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어, 저나 여러분들은 어떤 소문을 내야 되겠어요? 어, 우리는 예수 소문 내는 자, 할렐루야. 저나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소문 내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물론 소문 낼 거 많죠. 소문 낼 거 많지만 우리가 최고로 소문을 내야 될 것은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천국으로 변했다는 거죠. 어, 뭐가 그렇게 좋은데? 있어. 진짜 뭐가 그렇게 좋아? 뭐 로또 복권이라고 당첨됐어? 아니, 그보다 더 좋은 게 있지. 그래, 그게 뭔데? 있어. 알려줄까? 소문내는 자. 여러분, 그 누군가, 누군가가 솔로몬에 대한 소문을 저 스바 여왕에게까지 소문이 들리도록 소문낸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소문을 듣고 꾸역꾸역 찾아왔던 것처럼 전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잘 퍼져나간다 그러면 궁금증이 있는 사람들은 오기, 오지 않겠어요? 어. 근데 소문은 소문인데 어떤 소문? 좋은 소문. 그렇죠? 좋은 소문을 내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의 제목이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오늘 제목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그렇죠? 지혜가 뭔가? 지혜라는 거 늘 얘기하지만 아무리 초일류 요리사가 있어도 여러분, 그 요리사가 재료가 좋지 못하면 요리를 만들어낼 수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재료가 좋아야 되죠. 신선하고 품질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또 아무리 품질이 좋은 재료가 있다 할지라도 요리사 요리 재주가 없으면 일 등급 재료를 가지고 일 등급 요리를 만들어내지 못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 훌륭한 요리사는 좋은 재료를 좋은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좋은 요리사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재료가 뭐냐? 재료는 보통 우리가 지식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어, 이, 이 지식을 가공해서 멋들어진 제품으로 요리로 만들어내는 것을 지혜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어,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수많은 지식도 주셨고 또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는 분이다. 근데 지혜는 아무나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해야 이 지혜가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우리의 유익, 즉 개개인의 유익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성령님이 나타내시는데, 어떤 자에게는 지식의 말씀, 어떤 자에게는 지혜의 말씀, 그렇죠? 이처럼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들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뭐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개별적으로 이 다 잘하면 좋겠지만, 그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우러져서 에베소서 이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 함께 지어져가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교회는 독불장군이 모든 걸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공동체가 아니죠. 난 이런 부분이 조금 나아, 나는 저런 부분이 좀 나아. 그러면 그 적은 하나하나를 다 합쳐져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이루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어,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자들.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선, 가장 좋은 것, 아가도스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것을 이뤄가면서 뭐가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지혜. 근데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죠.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죠. 따라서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지혜가 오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잠언서 십육 장 십육 절에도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지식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이렇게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이 지혜는 뭐예요? 이처럼 좋은 요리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요리를 만들어냈으면 어떻게 돼요? 손님들한테 그걸 갖다 줘야 되겠죠? 갖다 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이쁘게 꾸며가지고 요리를 다 갖다 주고, 음, 이익을 남기고, 이 모든 것들을 지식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 이란 네 단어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지식이 좋아 아무리 많은 재료가 있어도 지혜가 없다면 그 제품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지혜가 있어 제품을 만들어냈어도 그 조리 있게 그야말로 요 모양 저 모양으로 잘 운용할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이 결국 총명과 명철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때요? 이걸 이렇게 팔아서 이렇게 섬기면 어떻게 얼마를 남기겠다. 이게 명철이거든요. 이게 명철이라는 것은 미래를 이렇게 내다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명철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요리사가 그 재료를 보면 뭐가 생각나요? 재료를 보면 요리가 생각나는 겁니다. 그런 그 요리를 보면서 이걸 얼마짜리 요리가 돼서 얼마를 남기겠다는 미래가 이렇게 내다 보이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지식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이다라는 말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욥기서에 욥도 그런 고백을 했어요. 욥기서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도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이래요. 그러니까 악이라는 것은 뭡니까? 자기 자신의 욕심을 추구하고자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죠. 아, 근데 어때요? 명철이라는 것은 악을 떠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런 생각을 품을 때에 그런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런 생각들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무한, 무한 포기, 무한 한계, 배추 한 포기가 있어. 그러면 저걸 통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 이번 주일에는 이걸 가지고 깍두기를 만들고 이거는 겉절이를 만들어서 맛있는 어, 점심에 반찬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참 이걸 먹는 성도들이 얼마나 기뻐할까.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헤아리는 이 모든 것들이 지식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에 해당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일 편 십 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그 기본이 경외함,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한다. 경외라는 말은 두렵고 떨림으로 섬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자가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여러분, 요즘 하나님 살아계신다 그러면 하나님 어디가 있어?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이러잖아요. 어, 하나님 어디가 있어? 니체라는 철학자는 신은 죽었다라고까지 말했죠. 어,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산자의 하나님. 할렐루야. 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산자의 하나님. 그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살아계신 주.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저 우상을 섬기는, 죽은 자를 섬기는, 죽은 신을 섬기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생활 깊숙이 간섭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생명길로 인도하시는 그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경외함이 뭐다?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얘기죠. 잠언서 구 장 십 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거룩하신 이를 알아야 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지식적인 앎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이것이 앎이라는 것은 교제를 통하여 교통을 통하여서 그분을 하나하나 경험해 나갈 때, 아, 맞아, 이거지 이거지. 이게 이게 명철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다. 여러분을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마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다니엘서에 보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뜻을 정하여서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다니엘은 누구예요? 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종 아니에요, 종. 그런데 그 종들 가운데 <clears throat> 좀 똑똑한 종들을 뽑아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이 그야말로 자기 심부름꾼 이렇게 시켜 먹으려고 뽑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준비가 돼야 돼. 그래서 왕이 주는 포도주, 왕이 주는 고기 이런 것도 온갖 가지 다 먹어야 돼. 근데 그 당시에 이 왕이 주는 음식이라는 것은 우상 앞에 다 바쳐진 음식들이야. 그러니까 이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신앙 양심이 이게 먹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어때요? 환관장이 당당히 구하잖아요. 우리 안 먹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는 거야. 이놈들아, 너희가 안 먹어가지고 얼굴이 조금이라도 초췌해봐. 내 목이 달아나. 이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환관장이시여, 그러면 열흘간만 좀 시험해 보시오. 열흘 동안만 시험해가지고 만약에 우리 모두 초췌하면 당신의 뜻대로 하겠어. 그래? 알았어. 열흘이야. 근데 열흘 동안 채식 먹고 그야말로 왕이 주는 포도주로 이렇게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말로 때깔이 좋았어. 어, 얼굴에 윤기가 자리르 나면서 그야말로 너무너무 멋진 모습으로 변화되었어. 그래서 결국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식단은 그대로 유지가 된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하나님 뭘 보셨어요? 이런 다니엘의 마음의 결단을 보신 줄 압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다니엘은 어떻게 그 지혜로움이 나타났습니까? 여러분, 왕조가 세 개가 바뀌거든요. 왕조가. 어. 그래서 어때요? 정말 바벨론, 메데파사, 메대라는 나라, 페르시아까지 이 왕조가 세 개 바뀔 때까지 다니엘은 그야말로 총리 역할을 감당할 정도까지 인정받은 사람이 되었다. 이거 왜 그랬어요? 그 기본이 뜻을 정해서. 뜻. 뜻을 정했다는 얘기는 마음의 결단이죠. 뜻을 정했어. 여러분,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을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켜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 지켜. 모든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마음 먹었다가 내일 가니까 상황이 변해, 형편이 변해, 환경이 변해. 그러니까 아예 아닌가 봐. 내년부터, 다음부터. 다음이라는 시간 내 시간이 아니라 그랬어요. 오늘 결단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오늘 결단하고 오늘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결단하고 뜻을 정하니까 하나님 어때요? 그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몇 배를 줬다고요? 열 배를 줬어요. 열 배. 열 배의 지혜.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 보니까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았어. <clears throat> 그러면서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사 술객, 술객보다 따라합시다. 열 배나 나은 줄 아니라. 어, 열 배나 나은 줄 알았대. 세상에나 저 열 배나 되겠다 야. 이러면서 왕이 알았다는 거 아니겠어? 왕이 열 배나 나은 줄 알았대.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어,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참 아무리 훌륭한 업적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일 절 말씀에 스바 여왕이 여호와 이름으로 말미암는 솔로몬의 명성. 솔로몬의 명성은 어디로부터 온 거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얘기죠. 여러분, 오늘날 전 여러분들이 뭔가 훌륭한 업적을 이루었어요? 그는 그 업적의 이면에는 누가 계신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이걸 우리가 늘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신명기 팔 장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짓지 않는 성읍을 얻고 너희가 농사 짓지 않는 포도원을 먹고 이런 있을 때에 너희가 마음이 교만해가지고 하나님 잊어버릴까 내가 염려스럽다. 그때 너희가 말하기를 내 손으로 내 능력으로 이걸 많이 얻었지, 이래봬도 내가 아니면 안 돼 라고 너희가 그때 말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기억하라. 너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누가 줬는가를, 재물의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음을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다면 그 위대한 업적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함께 하셨음을 우리는 인정하고 고백하는 겸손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솔로몬이 솔로몬 되기까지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기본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열 갑절의 이상의 지혜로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영적인 원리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고 주님을 섬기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여러분 다양한 지식을 조합해서 멋들어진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혜로움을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